안녕하십니까. 명리학자 강헌입니다. 인간의 가장 소중한 것, 또 가장 소중하다라고 우리가 늘 얘기하는 것, 하지만 우선순위가 언제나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로 밀리는 것, 그리고 이것을 읽고 난 뒤에야 아, 이것이 가장 소중했음을 알게 되는 것, 어, 바로 건강이죠. 예, 오늘부터 제 주치 한의사이신 고화선 원장님과 함께 우리 모두의 건강을 스스로 관리하고 더욱더 우리의 삶이 행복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길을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화선 원장님은요, 오 년 동안 제 건강을 아주 잘 돌봐주고 계시는 제 주치 한의사고요. 제가 참 그동안 위기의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럴 때마다 어떤 한의학적 치료 및 자연생태 치유로 무사히 넘기고 회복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냥 저만 도움을 받는 거는 너무 불공평한 것 같아서 앞으로 이 자리를 통하여 우리 모두가 함께 건강해질 수 있는 길을 아, 우리가 같이 찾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화선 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음.
고화선 한의사라고 합니다.
음. 그럼 오늘 어떤 것부터 얘기를 시작을 하는 게 좋을까요?
네, 건강, <laughs> 그쵸.
많은 사람들이 궁금하잖아요. 건강, 뭐 장수. 어, 예.
너무 중요한 얘기고, 저희가 이제 건강 관리에 대한 얘기 하기에 앞서서 체질에 대한 이야기부터 드릴까 합니다.
음. 음. 아, 체질. 예, 뭐 체질 하면 뭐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알고 있는 거 그런 뭐 사상 체질, 뭐 태음인, 뭐 어, 소음인, 뭐 이런 거 말하는 거죠.
네. 그쵸. 네, 네. 보통 이제 저희가 이제마 선생님의 사상 체질을 흔히 떠올리셔서 어, 내지는 뭐 팔체질까지도 아시는 분들이 있으시고, 근데 그 네 가지, 여덟 가지로 나누는 체질이 아니라 저희는 체질을 사실 만 삼천오백 가지로 굉장히 정교하게 나눠서 보고 있는, 네, 이제 그게 정확히 뭔지 아시기에는 저희 내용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오늘을 비로소 드디어 이제 전체 내용을 좀 천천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음. 음, 맞아, 팔체질. 음. 음. 어, 만 삼천오백 가지요? 음, 음, 음. 야, 근데 저는 뭐 팔체질 뭐 이런 것까지만 알다가 만 삼천오백 가지는 그냥 오늘 처음 알게 됐네요.
네.
우리 사주 명식이 오십일만 팔천사백 가지인데, 어휴, 그 이렇게 우리 그 한의학이 이렇게 굉장히 정교한 분류를 갖고 있다는 게 너무 놀랍습니다. 예.
네. 저희 학회의 이제 산 역사라고 할 수 있는 스승님들께서는 매일 새벽 벌써 사십 년째 이 공부를 새벽마다 함께 해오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저도 나가고 있고요.
어,
그래서 얼마 전에 경희대 한의대에서 학장님께서 저희 학회 학술대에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저희 학회를 좋아하신대요.
음, 음, 음,
<laughs> 왜 그런가 했더니 저희가 이제 덕후다, 대표적인 한의학 덕후들이다, 이런 사람들이 명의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아, 그렇죠. 이렇게, 그렇게 연로하신 스님들부터 사십 년씩 이렇게 매주 새벽에 공부를 모여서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네, 맞습니다.
예, 덕질 아니면 불가능하겠어요.
<laughs> 네.
예. 그럼 이제 아까 형상의학이라는 말을 하셨는데 이게 이제 우리의 가장 이제 얘기의 출발점이 되는 겁니까?
네.
그럼 형상의학이라는 게 좀 뭐죠?
네, 그렇죠. <clears throat>
형상을 보고 판단하는 거겠죠.
저희가 네, 이제 대표적으로는 얼굴과 이제 몸통, 그리고 디테일하게 이목구비라던가 또 한의학에서는
어. 음, 음. 아, 아, 이 외모 보고 이렇게 판단하는 거는 좀, 음, <laughs> 음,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하지만 이제 외모가 갖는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얼굴을 통해서 특히 체질 감별을 만 삼천오백 가지로 디테일하게 하고 있고요.
음, 음,
저희가 이제 체질을 감별한 다음에는 결국에는 그 환자에게 맞는 일 대일 맞춤 처방 하나를 정확하게 찾아내서 치료를 해주는 게 결국엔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베이스로 하고 있는 동의보감 공부가 사실은 훨씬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아, 아,
그래서 동의보감이라는 거는 의서로서는 세계 최초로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록이 되었고요.
음, 음,
그 안에는 사실 당대까지 최고의 의서들이라고 할 수 있는 오십여 권 이상의 의서들이 종합적으로 정리가 되어 있어서 저희가 그 의서들이 일일이 하나씩 또 다 공부를 해야 되니 그 양이 굉장히 많고.
음, 아, 음. 사실 우리가 동의보감은 이제 드라마 때문에라도 그렇고 다 알잖아요.
네, 네네.
아, 근데 그게 그냥 단순히 있어왔던 어떤 전통의학 책 한 권이 아니고 그냥 글자 그대로 어쩌면 인류의 문화유산에 값하는, 값하는 결정판인 셈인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이제 옛날 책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아니 현대 문명이 이렇게 발달했는데 아직도 옛날 책을 그렇게 보냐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그렇죠. 그 옛날 사람들의 체질에만 맞는 거 아닌, 아닌, 아닌가 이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죠. 어.
사실 현대 문명이 그렇게 발달했어도 인간이 그렇게 많이 변하지를 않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동의보감에 나온 그대로 사실은 병이 오고 또 그대로 진단해서 치료를 했을 때 치료가 되는 것을 보면서 여전히 동의보감은 살아있는 의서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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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덕후질을 하고 하는 게 결국은 그 동의보감 가지고 하는 덕후질인가 봐요.
맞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얼굴을 공부하는 것도 덕후지만은 이제 동의보감 공부하는 걸로도 사실은 최고의 학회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저희 형상의학회의 창시자이신 고 지산 박인규 한의사 선생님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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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삼 년 동안 한의학연구원의 국가과제로 우리나라 최고의 명의 십 인 국위대사라고 하는데요.
음, 아, 구, 어, 어, 어머, 어,
그 열 명 중에 바로 한 분으로 선정이 되신 분이 저희 창시자 지산 박인규 한의사십니다.
음, 음,
그분이 이제 얼마나 덕후시냐면요.
음,
동의보감 이천오백 페이지라는 엄청나게 두꺼운 책이잖아요.
음, 음,
그 책을 전부 다 달달 외우고 다니셨다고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환자가 들어오면 형상으로 체질을 바로 파악하고 그리고 진단을 해서 네, 문진 전부 다 해서 바로 동의보감 어느 문단에 어느 처방에 해당하는 거를 바로 펼쳐서 환자에게 보여주실 만큼 굉장히 진단이 정확하셨고, 또 이분의 이제 업적은 현대의학으로 낫지 못하는 굉장히 어려운 난치병, 네, 그 난치병에 대한 치료율이 굉장히 높아서 그분께 배우고자 하는 한의사 후학들이 찾아와서 배우고 지금의 형상의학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어, 맥진도 하고 문진도 하고. 어. 음, 음, 음. 아, 난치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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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그 박인규 선생님과 그 이후에 이제 후, 후예들이 만들어낸 그 형상의학 체질이라는 것이 대체 어떻게 규정하는 겁니까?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형상체질 이제 만 삼천오백 가지라고 말씀드려서 아니 그거를 일일이 하나하나 다 감별을 어떻게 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사실 그건 아니고요.
음, 예, 그렇죠. 어, 예, 예,
저희가 이제 사람을 좀 여러 가지 관점에서 분류를 해서 체질을 나누게 됩니다.
음, 음, 음,
그 관점 자체가 굉장히 이제 다양하게 사람을 보기 때문에 그 다양하게 이제 체질 분류를 한 거를 다시 조합을 하다 보니까 만 삼천오백 가지라는 어, 네, 굉장히 많은, 하지만 그만큼 이제 사람을 자세하게 본다는 데 의의가 있고요.
음, 음, 음. 순열 조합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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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체질 분류법은 사실 이제 박인규 선생님께서 만드신 거는 아니고요.
음.
이미 한의학의 원료가 되는 내경에서부터 동의보감, 네, 그렇죠.
내경, 어. 그 황제 내경 말하는 거죠. 예.
이미 다 나와 있는 내용이고 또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의서들과 결국에는 또 동의보감에 종합되어 있는 내용들을 저희가 체질과 형상, 얼굴이 갖는 그런 병증이 매칭되어 있는 부분들만 전부 다 종합을 해서 정리한 게 바로 그분의 가장 큰 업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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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조합해서 만드는 가지수가 거의 이제 만 삼천오백 가지인데, 그건 뭐 저 같은 일반인이 알기에는 너무 뭐, 너무 먼 얘기고요.
<laughs> 네.
그럼 이제 저는 딱 무슨 체질이다. 제, 제, 뭐 여기 앉아 있는 사람 거부터 해보죠.
네, 그쵸? 네네.
예.
선생님께 이제 항상 전형적인 양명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더 자세히 소개를 드리자면 선생님처럼 좀 이제 얼굴이 크고 <laughs> 배가 나오시고 그다음에 네.
음, 음, 음. 어. 제 젊을 때는 얼굴도 그렇게 안 크고 굉장히 말랐는데요. 그건 상관이 없나요?
아, 그러면은 그때랑 뭐 체질이 조금 변할 수는 있습니다.
아, 음, 음,
이제 살아가는 방식에 따라서 약간은 변화하는 유동적인 부분이 있고 또 변하지 않는 면도 있습니다.
예. 아,
그래서 선생님은 눈두덩이가 굉장히 두툼하시고 볼살도 많으시고요.
음, 음,
그리고 관골이 넓고 목도 넓으시죠.
음, 네.
가슴도 좀 벌어지시고.
예, 저는 말랐을 때도 이렇게 예, 목과 가슴은 넓었습니다.
네, 그쵸.
예,
우리가 이제 뼈가 바뀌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뼈대로 된 체질은 불변하는 것으로 보면 되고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선생님 좀 살집도 있으시고 손도 굉장히 두툼하시고 만약에 여자라면 이제 유방도 발달하는 게 바로 양명형 체질이에요.
예, 음, 음,
근데 양명형 체질이 그러면 왜 이렇게 발달을 하냐? 바로 위장에 열이 많고 위장 경락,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이 다 위장 경락이 지나가는 길이거든요.
아, 어, 음, 아,
그래서 위장 경락이 발달해서 문제는 그렇게 발달한 부위가 튼튼할 것 같지만 물론 젊었을 땐 튼튼하죠.
발달했다. 어, 어, 어,
근데 자기가 이제 발달하고 부위가 클수록 한의학적으로는 그 부분이 결국에는 병이 오는 굉장히 취약.
어, 어. 아, 너무 강하면 부러진다. 아, 너무 지나친 거는 모자란만 못하다 이런 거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결국에는 허해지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큰 것은 결국에는 병이 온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아, 어. 전쟁 때 전선이 넓어지면 방어하기가 어려워져서 쉽게 뚫리기 쉬운 것과 같은 거네요.
네, 정확하세요.
어. 예. 그러면 제가 그동안 걸렸던 병들이 전부 이 양명형 체질과 다 관련이 있는 건가요?
그렇죠.
음, 음.
선생님께서 이제 경기도 문화재단 대표이사로 재직하실 때 갑자기 저한테 전화가 한번 오셨는데 이제 회의하시다가 <laughs> 네, 좀, 네.
아, 경기문화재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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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때 죽는 줄 알았죠. 예. 그 회의가 아니고 이제 그 예산 통과하는 것 때문에 막 의회랑 싱싱강이 하는데 제가 그냥 픽 쓰러지는 바람에 그,
아, 그러셨어요. 네. 네. 그때 이제 선생님께서 좀 스트레스 많이 받은 상태에서 하필이면 삼계탕을 드셨다고 나중에 여쭤보니까 네.
아, 맞아요. 왜냐면 저- 전투를 하러 가야 되니까 점심 때 이렇게 잘 먹어야 된다 그래서 삼계탕을 먹고 들어가자마자 한 시간도 안 돼서 쓰러졌죠.
자유로서. 네. 음. 그게 사실은 이제 화근이 됐던 거죠.
예,
선생님처럼 이제 위장에 열이 많고 발달하신 분들은 먹는 것으로 결국엔 병이 제일 잘 옵니다.
어, 맞습니다. 음,
그래서 그 체질에 그 병이 왔다라고 저희들은 이제 바로 얘기를 하고, 특히나 이렇게 열받은 상태에서 삼계탕을 먹는 것은 이거는 뭐 선생님처럼 열이 많으신 분한테는 용광로에 다이너마이트를 들이붓는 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음, 음. 그러면 우리 고 원장님은 뭐 그래 열받아도 삼계탕을 좀 먹으면 괜찮 괜찮아요.
제가 이제 삼계탕을 씩씩거리면서 먹으면 뭐 배가 부르고 살이 찔 수는 있겠지만 저는 이제 선생님처럼 뭐 급격하게 갑자기 쓰러질 일은 없고, 특히나 삼계탕이 어떤 구조로 돼 있는지 그 음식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음. 아, 음, 음, 아, 아,
삼계탕이라는 거는 우선 다 껍질이 들어가서 싸고 있어요.
그렇죠. 어,
닭이 굉장히 열한 음식에 해당을 합니다.
음, 음, 음.
한의학적으로. 또 그 안에다가 그렇죠.
그리고 또, 또 삼도 있죠. 어, 어.
뜨거운 인삼 넣죠. 또 뭐 넣죠?
또 대추도 있고, 예.
네, 다 이제 뭔가 열을 발생하는 내지는 찹쌀처럼 더 수렴시키는 이렇게 이제 삼계탕이라는 음식이 나오게 된 이유가 굉장히 뱃속이 찬 사람들의 속을 데우기 위한 음식이에요.
어, 쭉, 어, 어, 어,
근데 이제 선생님처럼 이제 열이 많으신 분이 드시면 폭발하게 될 수가 있는 거죠.
음, 어. 그래서 정말 그 뒤부터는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laughs> 네, 맞아요.
예.
또 한 번 그 음식에 된 기억이 있으면 네.
어, 근데 이제 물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몸이 막 허해졌을 때, 이럴 때는 먹어도 괜찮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특히나 이제 여름에는 속이 차지기 때문에 선생님도 뭐 일시적으로 필요하실 수는 있으세요.
음, 음,
근데 이제 선생님께서 그렇게 쓰러지시고 나서 점점 다리가 부어오르면서 결국에는 봉화식염으로 입원을 하신 거잖아요.
음. 예, 봉화지경. 예, 예,
그래서 그때 또 제가 한약을 보내드렸는데 무슨 처방 드신지 모르시죠?
예. 그렇게 모르지.
<laughs> 네.
주니까 먹는 거지. <laughs>
제가 이제 이 자리를 빌어서 처방 공개를 해드리면 황련해독탕 가감방을 드렸어요.
음, 음. 황련해독탕 가감방.
네. 그때 이제 염증 수치가 선생님 굉장히 높으셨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항생제를 먹는데도 이게 잘 안 떨어진다 그래서 네.
어. 그 제가 그때 입원하고 있었는데 그 약 먹을 때는 이제 그, 그 통원할 때고 입원할 때 막 제 머리맡에서 내가 자는 줄 알고 막 그 레지던트들이 막 자기들끼리 야 이거 다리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막 그런지 그래서 정말 <laughs> 이 사람들이 지금 뭐 하는 짓인가 막 근데 너무 얼마나 쫄았는지 몰라요.
네, 맞아요.
예.
그때 이제 제가 그래서 황련해독탕 가감방을 보내드리니까 염증 수치가 십사에서 이로 굉장히 빠르게 떨어지셨고, 그리고 나서는 또 부기와 진물 나는 피부병이 잘 안 없어져서 그때는 제가 또 당귀점통탕으로 처방을 바꿔서 보내드리고 빠르게 회복이 되셨습니다.
음, 음, 많이 떨어졌죠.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때 사실 한 달이 넘게 병원에 입- 입원해 있었는데 제 양이 주치 병원에 입원했었는데 결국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검사만 팁 따서 나왔죠.
네.
예, 예.
네네. 이 양명형 체질의 봉화지겸을 저희는 각기병이라고 표현을 해요.
각기병. 예, 우리 어릴
다리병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그 양명형의 다리병을 치료하는 명약이 바로 당귀점통탕이라는 처방이어서 드렸고, 실제로 뭐 다리 부종이 있다거나 아니면 뭐 통증, 피부병, 좀 증상은 다를 수 있지만 선생님 같은 양명형 체질에 각기병이 오게 되면 당귀점통탕으로 빠르게 회복이 되는 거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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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양명 체질이면 이제 위에 열이 많고 또 노폐물도 잘 안 빠지니까 알아서 어, 또, 또, 또 막 들어오고 그러니까 자꾸 이제 아래쪽에 계속 뭐 그게 쌓이는 거죠.
네. 또 잘 먹고. 네. 그렇죠. 이게 배출은 잘 안 되면서 무거우니까 아래쪽으로 습이라고 하거든요, 한의학적으로는.
예. 아, 야, 습. 아, 그 얘기 참 많이 들었어요. 예.
네. 어, 네.
결국 그 당귀 전통탕이 이제 제 잘릴 뻔한 다리를 아, 보존했구나.
<laughs> 그렇죠. 사실은 이런 각기병이 다른 분들도 뭐 오실 수 있지만 같은 각기병이라고 해도 또 당귀정통탕만 쓰는 게 아니에요.
음, 아, 이게 사람마다 체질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아,
그래서 이게 보면은 사실 굉장히 어려우면서도 한의학의 뛰어난 점인데요.
아, 음,
이렇게 증상이 동일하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같은 약을 써서 치료하지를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형상의학을 바로 하는 겁니다. 그 체질에 그 병이 오기 때문에 생긴 대로 병이 온다라고도 저희 형상학회를 표현을 합니다.
음, 음. 아, 그, 아, 그게 이런 뜻이었구나.
네, 그래서 선생님과 제가 전혀 안 닮았죠.
그게, 난, 난, 음, 음.
<laughs> 마찬가지로 병도
닮았다 그러면 괜히 기분 나빠질 거잖아요. 어.
병도 이렇게 전혀 다르게 온다는 것이 바로 그렇죠.
아, 근데 그, 그것이 이제 생긴 대로 병이 온다. 형상. 음.
형상의학입니다.
그런데 또 제가 그 뒤에 이제 뭐 어디 또 긁혀가지고, 그래 또 재감염돼가지고, 또 재발했잖아요.
맞아요. 제발.
근데 그때는 또 생태치유로 이렇게 치료해 주셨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제가 그때 마침 또 갯벌 치유를 한참 다니던 때라서 선생님 모시고 서해안 갯벌로 이번에는 갯벌 치유 이제 단 한 시간 갯벌에 이제 파묻고 누워 계셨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게 어디, 음, 예,
근데 단 한 시간 만에 선생님이 이렇게 부어있었던 다리 부기가 육 센티미터 빠지는 걸 제가 직접 줄자로 쟀었죠.
그렇죠. 맞아요. 아, 예, 맞아요. 예, 줄자로 쟀어, 그때.
그리고 <laughs> 네, 그리고 또 이제 팔 개월 동안 한 번도 아물지 않았던 상처 부위가 처음으로 아물어 있어서
음. 비포 애프터를. 음, 음, 음. 오라니까 갔지만, 아, 그런데 정말 비포 애프터가 그 하루 만에, 당일날, 아, 예, 정말 자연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 건가.
네, 너무 드라마틱했고 네, 네,
예. 그리고 제가 기억나십니까? 그 물 빠지고 난 뒤에 제가 그 개포를 거의 삼 킬로미터를 이렇게, 그 제가 그 일반 길도 사실은 삼 보 이상 승, 예, 삼 보 이상 승차하는 사람인데, 그, 그, 그 어려운 갯벌길을 제가 삼 킬로미터를 제가 이렇게 그, 그러는데도 전혀 힘들지가 않았어요.
맞아요. <laughs> 걷기 힘드신데. 네, 맞아요. 음, 힘들지가 않고 오히려 에너지를 받고 몸도 회복이 더 잘 되신 거죠.
아, 어, 아, 음, 음,
그래서 저는 이렇게 형상의학으로 체질을 감별해서 한약 치료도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또 이렇게 자연 생태를 보조적으로 이용해서 생태 치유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 이제 얘기 앞으로 핵심이 이제 자연스럽게 정리하자면 형상 체질과 그리고 어, 생태 자연, 자연 치유.
네. 자연 생태 치유, 네.
어. 자, 그러면 이제 그, 요 얘기를 꼭 한번 해봐야겠네요. 생긴 대로 병이 온다고 하셨으니까 그렇게 정말 생긴 게 중요한 건가요?
네.
음,
그렇죠. 저희가 지금 이제 침팬지하고 여우의 사진 한번 보실게요.
음.
여기서 사람이랑 가장 비슷한 동물 한번 골라보시면 <laughs> 네.
어, 그거야 뭐 침팬지지.
물론 이제 여우같이 생긴 분도 계시긴 하죠.
그쵸.
음.
<laughs> 근데 이거를 이제 유치원생한테 물어봐도 똑같이 답을 하거든요.
예, 예,
그럼 이번에는 질문 난이도를 좀 높여서 사람하고 유전적으로 제일 비슷한 동물은 뭘까요?
예.
이 중에서?
아, 그것도 침팬지겠죠.
맞습니다.
어, 어.
유전적으로도 실제로 침팬지가 제일 유사하고 <laughs> 저희가 이제 여기에서 너무나 쉽고 단순하지만 너무 당연해서 간과하고 있었던 사실 하나를 깨닫게 됩니다.
뭔가 사기당하는 기분인데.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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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포유류가 서로 볼 때 이렇게 얼굴을 바라보거든요.
음. 아, 마- 어.
그쵸?
그렇지. 상대방의 발을 바라보는 경우는, 발바닥을 바라보는 경우는 없으니까.
<laughs> 보진 않죠. 그래서 사실 이제 얼굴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정보를 순식간으로 수집을 하고 무의식적으로 판단을 <laughs> 여러 가지를 다 복합적으로 판단을 하는데 결국에 얼굴에 그 정보를 많이 담고 있다는 뜻이고요.
음. 그거는 그 정보는 이렇게 예쁘냐 안 예쁘냐 그 정보를 수집하는 거 아닌가? 어, 어, 음, 음, 음,
이렇게 중요한 얼굴에 대해서 우리가 그동안 너무나 무지하고 무관심했다는 게 오히려 이상하지 않으세요?
어. 그러니까 얼굴에 사실은 그 사람의 많은 정보가 집약돼 있다. 아.
네.
그래서 뭐 사실 이제 관상학 같은 것도 이렇게 얼굴을 중요하게 그 생각을 하는데, 근데 얼굴이 이제 그 의학 건강의 차원에 있어서도 중요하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자기 얼굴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게 관심을 갖고 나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 얼굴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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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시각 정보는 대뇌에서 이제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음,
이 형태와 색깔을 결국에는 시각을 통해서 파악하게 되는데 이거를 우리는 내부를 드러내주는 깃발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저희가 형상만으로 환자를 판단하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
음,
굉장히 많은 진단법을 쓰지만 그 중에서도 또 형상 체질도 반드시 파악을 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고등학교 때 연애 편지 쓸 때 뭐 눈은 마음의 창, 뭐 이런 뭐 이런 뭐 그런 게 했는데 이제 일어나는 것이 음, 음,
맞습니다. <laughs> 왜 예뻐 보이고 왜 끌리는지 사실 그 안에는 굉장히 많은 한의학적인 의미도 들어있다는 뜻이고요.
음,
서양의학에서도 이 얼굴에 대한 연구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최근에, 네.
아, 서양 서양의학에서도 어,
그래서 최근에 이제 국제 논문지 셀 리포트에 발표가 되었는데요.
음, 음,
얼굴만 봐도 희귀 유전 질환을 알 수 있다라고 해서 유사한 얼굴을 가진 사람들끼리 실제로 가지고 있는 질병, 특히 이제 희귀 유전 질환이 일치해서 얼굴, 그렇죠.
음, 음. 어, 얼굴. 아, 그러니까 형제도 아니고 아닌 전혀 다른 사람인데, 아, 아,
그냥 전혀 모르는 생판 남들인데 닮은 사람을 데려다가 놓고 검사를 해봤더니 실제로 그런 유전적인 변이나 희귀 유전 질환이 동일했다는 거죠.
어, 어, 음,
그래서 얼굴만 보고서도 단박에 질병을 파악할 수 있었다는 저희와 너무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서 저도 이 기사를 보면서 오히려 놀랬습니다.
음, 음. 어, 야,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흔히 이제 옛날에도 참 생긴 대로 놀고 있네, 뭐 이런 말을 많이 했는데 이것도 그냥, 아, 그냥 너무 많이 다 의미가 있는 말이군요.
네. <laughs> 다 의미가 있는 사실은 중요한 얘기였던 거죠.
예, 그럼 오늘 굉장히 흥미로운 어떤 형상의학 체질하고 이게 생태치유에 대한 소개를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형상의학 체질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봐 나가도록 하고요. 일단 오늘은 어, 이 정도 소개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음.
네, 선생님, 저도 이렇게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음. 음, 네.
사실 요즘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엠지세대는 엠비티아이로, 또 우리는 명리학으로 자기에 대한 이해를 하는데요.
음. 음. 음.
사실 내가 누군지 알고 싶으면 오늘은 한번 거울을 보세요.
음.
바로 내 얼굴이 내 자신입니다.
음. 음.
나를 알아가는 다양한 공부에 저희 형상학 체질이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다음 시간부터 구체적으로 형상체질 살펴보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잘하네. 음.
살아남으려는 노력이 약효로 나타난다. 자연 생태환경을 토대로 몸과 마음의 건강을 회복하는 치유법을 제시하다. 한의사들이 만든 생태치유학교 그루. 이론 강의와 야외 생태체험을 통해 주어진 환경에서 보다 건강하게 살아갈 방법을 함께 찾아나갑니다. 지금 일반인 과정, 전문가 과정 수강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 생태치유학교 그루에서 문의해주세요.